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야, 그래도 내일 바다 안 가?
커피고. 여기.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야.
<laughs> 뭐야, 뭐야? 오, 하늘에서 본 고속도로.
아니, 여기 원래 안 나오는데 내가 올라가니까 켜졌어. 이거 가려줘야 돼.
<laughs> 아, 짜증나.
어때?
어어어.
여기만 주면.
어, 개 잘하는데?
나 너무 그래. 어, 여기 뱀 있다.
어.
어?
오! 우와, 개 잘해.
어. 애기 같아, 애기 같아.
뚝딱이.
야,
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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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뚠뚠뚠뚠, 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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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
저거 설마 유튜브 올라가?
어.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도망간 몇 번째?
유튜브 다 됐네. 뭐 조회수가 뭐 한 1억은 10만 나오네.
그래서 12개월.
너 뭐 이렇게 열심히 해?
어때?
어, 기발하다. 뭐 머리까지 묶어.
그냥 확 해버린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킹 받아다. 야, <laughs> 저거 같아. 서당. 머리
서당?
그 애들 있잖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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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때요? 맛이 어때요?
갔다 왔어. 그때 너도 오지? 아, 너 그때 여기 괜찮은데.
진짜 뭐가 달라? 어, 차 온다, 야. 앞뒤에 차 와. 오, 포르쉐 전기차야. 어, 날씨 퍼킹인데? 어. 대박이지.
이렇게 들어 엄마도.
어. 옷 들었니?
손가락이 아파.
사람들은 어딨어?
우와, 진짜?
아니, 어딨어? 아, 키즈파크구나. 제가 그쪽이 뭔지 모르겠다.
따라따라따. 따라라라라. 이렇게 열어주세요. 어? 이거 맞아?
저쪽 방이 좋은 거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 라라 따라라랄라 따라라랄라 응? <laughs> 따라라라. 자, 여러분 메인이 있습니다. 기대하시오. 쇼쇼쇼. 아, 기대하. 쇼쇼쇼.
야, 노을 개 이쁘네.
우와.
노을 미쳤다.
우와.
야, 여기. 아, 머리 아파.
<laughs> 바람 개쩔어.
모자 쓰고 오길 잘했다. 대가리 치릴 뻔했어. 안 그래도 안 미안, 명수야.
야, 이거 뭐야? 야, 여기 아예 포토스팟이 있네.
앉아봐.
일단 이걸로 먼저 오, 울산바위.
우와, 대박! 우와, 미쳤누.
이렇게 찍어야 되겠네.
골프 치러 많이 오나? 사람들 골프 옷도 많다. 와, 고마워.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야. 와, 미쳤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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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그대가
저희는 다시 저녁을 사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안 보이네요?
싫다면서 다 해줘.
치킨이 안 보여요? 저희가 가고 있는 곳입니다.
저기 보여? 케이블카?
케이블카? 케이블카? 케이블카.
어, 케이블카다.
케이블카 재밌겠다.
화장실 들렸다 가야 되나?
안에도 있을걸?
마려워?
아니.
나 아까 나올 때 싸고 왔어.
얼마야?
호랑이가 오네. 귀여워. 오야, 딱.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불안한.
하늘을 봐.
어?
응. 진짜. 우와, 멋있다. 그치? 날씨가 대박이야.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헐. 우와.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권금성까지 약 1200m이며 최대 초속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와, 진짜 빨라. 저거 울산바위야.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와, 남영. 저기 울산바위. 진짜 빨라.
그리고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흔들바위.
저 바위 올라갈 수 있다고?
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케이블카 내에서는 흔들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등반하던데, 사람들?
그림자 하찮아. 귀여워.
헐, 진짜. 진짜 하찮다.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
다 왔어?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종착지인 권금성은 해발 700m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
오, nice, nice, 캐치.
아울러 권금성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건물 밖에서는 술을 마실 수도 없습니다.
이런 바위에
적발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치. 와, 저기 봐, 얘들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내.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실 때는 탑승 시간과 상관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탑승되고 있습니다. 탑승권은
와. 어떠세요, 선생님들? 좋아요? 와. 야호. 뭐라고? 야호.
불법이야.
야호.
소리 지르는 거 불법이라고.
<laughs> 어, 조심해, 머리. <laughs> <laughs> 야야, 발 조심해. 딴짓하지 마. <laughs> 그건 인정. 리까리까리까리까뿌. <laughs> 대장님, 제 로프를 잡으십시오. 도착을 했습니다. 야.
내려갈까? 아니. 가자. 벌써? 그래, 가자. 아니, 자연을 좀 느끼고 가야지.
너.